안녕하세요. 미니어처 황혜진입니다. 네, 오늘은 딸기 데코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이렇게 딸기 색깔을 만들어준 정도에다가 이제 밀대를 이용해서 기, 두께가 있게 밀어주세요. 이렇게도 한번 밀어주세요. 그 다음에 칼로 있잖아요. 칼로, 응? 칼이 없어졌는데 커터칼로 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고 올게요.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말린 다음에 네모나게 자르면 돼요. 직사각형을 으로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